2월 3일 수요일 오늘의 기도로 큐티 시작합니다. 하나님, 목자 없는 양 같던 제 삶에 찾아오셔서 치유하시고 회복하시는 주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이 행하시는 일에 대한 모든 의심을 거두고 기쁨으로 찬양하게 하소서. 주님의 마음을 품은 선한 일꾼이 되어 세상에서 천국 복음을 가르치고 두루 전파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의 긍휼 사역과 상반된 반응. 오늘의 찬송, 새 찬송가 523장 어두운 죄악길에서 찬송의 가사를 함께 읽습니다. 어두운 죄악길에서 목자 없는 양같이 모든 사람 길 찾아 헤맨다. 자비하신 하나님 독생자를 보내사 너를 지금 부르니 나오라. 이때라, 이때라, 주의 긍휼 받을 때가 이때라. 지금 주께 나아와 겸손하게 아뢰라. 구원함을 얻으리, 얻으리. 아멘. 마태복음 9장 27절에서 38절 말씀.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더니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아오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하시니 그 눈들이 밝아진지라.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하셨으나 그들이 나가서 예수의 소문을 그 온 땅에 퍼뜨리니라. 그들이 나갈 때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이 쫓겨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거늘 무리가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하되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 요약. 예수님이 두 맹인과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고치십니다. 무리는 놀랍게 여기나 바리새인들은 귀신의 왕을 의지해 귀신을 쫓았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무리를 불쌍히 여겨 가르치시고 복음을 전하시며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십니다. 제자들에게는 추수할 일꾼들을 청하라 하십니다. 본문 해설. 예수님의 치유와 바리새인들의 반응 9장 27절에서 34절에 관한 내용. 동일 사건에 대한 반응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 간청했던 두 맹인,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의 치유를 본 무리, 그리고 바리새인들의 반응이 각각 다릅니다. 예수님을 통해 보게 된 두 맹인은 예수님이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당부하셨음에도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어 예수님이 행하신 일을 많은 사람에게 전합니다. 귀신 들려 말 못하던 자가 나은 것을 본 무리는 기이히 여기며 놀랍니다. 반면에 같은 사건을 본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귀신의 힘을 빌려서 이 같은 일을 한다고 비난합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을 보고 찬양하며 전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훼방하고 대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성도는 예수님의 일하심에 믿음으로 순종으로 반응하는 사람입니다. 잠시 멈추고 질문에 답해 주세요. 두 맹인과 무리 그리고 바리새인들의 반응은 어떻게 다른가요? 위에서 네 번째 줄. 두 맹인은 예수님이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당부하셨음에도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어 예수님이 행하신 일을 많은 사람에게 전합니다. 귀신 들려 말 못하던 자가 나은 것을 본 무리는 기이히 여기며 놀랍니다. 반면 같은 사건을 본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귀신의 힘을 빌려서 이 같은 일을 한다고 비난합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을 보고 찬양하며 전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훼방하고 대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자비를 경험할 때 나는 어떻게 반응하나요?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이 질문에 답해봅시다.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9장 35절에서 38절에 관한 내용. 성도는 예수님이 사람을 보시는 관점을 배워야 합니다. 예수님이 도시와 마을을 두루 다니신 이유는 천국 복음을 전하시고 많은 사람을 온전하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경제적 가난과 영적 곤고함 가운데 살고 있는 많은 무리를 보셨습니다. 그들은 목자 없는 양처럼 향방을 모르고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를 찾지 못해 지친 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연약한 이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사명을 잘 감당하라고 당부하십니다. 예수님을 아직 만나지 못해 비참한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 천국 복음을 전하는 사명이 성도에게 있습니다. 긍휼의 눈으로 사람들을 볼 때 비로소 그들에게 꼭 필요한 구원이 보입니다. 잠시 멈추고 질문에 답해주세요. 목자 없는 양 같은 무리를 보시며 예수님은 어떤 감정을 느끼셨나요? 36절의 말씀을 다시 살펴봅니다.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추수하는 일꾼으로서 내가 참 목자이신 예수님께 이끌 사람은 누가 있을까요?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마음의 감동과 깨달음에 따라 이 질문에 답해봅시다. 묵상 에세이 예수님처럼 다가가세요. 죽음을 넘어 부활을 살다. 김기석. 장애인 공동체를 운영했던 한 성직자가 상처받은 이에게 어떤 마음으로 다가가야 할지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말했습니다. 불행한 아이에게 어떻게 다가가야 할까요? 무시하지 말고 겸손하세요. 판단하지 말고 사랑하세요. 지배하려 들지도 말고 다른 것을 주려 들지도 마세요. 오직 나 자신만, 나의 시간, 나의 힘, 나의 마음만 주세요. 더불어 놀고 주의 깊게 귀를 기울이세요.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가가세요. 가만히 평화롭게, 상냥하게. 지배하려 하지 않는 것, 판단하지 않는 것, 함께 놀고 귀를 기울이며 우리 자신을 선물로 주는 것이야말로 하나님 일에 부름받은 이들의 태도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 바리새인은 언제나 판단하고 비판하는 것이 자기들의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자신들의 통념에 따라 처신하지 않는 사람들을 제거하려고까지 했습니다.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율법 규정뿐이었습니다. 한 사람이 겪고 있는 아픔과 슬픔, 그를 사로잡고 있는 절망과 무기력은 마냥 외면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분은 당시 사회 통념상 하나님께 벌받은 죄인이자 거리낌의 대상으로 따돌림 받던 이들을 품으셨습니다. 타인에 대한 깊은 연민, 고통받는 이와 연루되기를 꺼리지 않는 마음이야말로 거룩함에 가깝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고통받는 이를 도우려는 열정과 연민을 가진 사람이 진정 믿음 있는 사람입니다.
한 절 묵상. 마태복음 9장 33절에서 34절에 관한 묵상. 바리새인은 율법과 경전의 전문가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타의 추종을 불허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예수님이 베푸신 기적을 목격하고도 그분이 누구신지 알지 못하고 오히려 귀신의 왕을 의지한다고 비난했습니다. 하나님과 영생에 관한 겸손한 관심 없이 지식만을 추구했기에 안다는 것이 구원의 걸림돌이 되고 말았습니다. 은혜를 은혜로 보기 위해 필요한 것은 겸손한 믿음입니다. 축복은 마음의 태도에 달려 있습니다. 성도는 사람의 인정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받아주셨다는 확신으로 산다. 루이 기글리오. 오늘의 기도 드립니다. 하나님, 목자 없는 양 같던 제 삶에 찾아오셔서 치유하시고 회복하시는 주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이 행하시는 일에 대한 모든 의심을 거두고 기쁨으로 찬양하게 하소서. 주님의 마음을 품은 선한 일꾼이 되어 세상에서 천국 복음을 가르치고 두루 전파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의 마음 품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우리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의 큐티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